폴스타4 25년식 모델이고 그 싱글모터에 한해서는 바로 이번 달까지는 출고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보조금이 이번 달까지는 지원이 되기 때문에 듀얼 모터는 아직 안 나왔고요. 싱글 모터만 해도 굉장히 또 충분합니다. 타보니까 펀치력도 굉장히 또 좋고 가속감도 좋고, 그래서 듀얼 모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이따 더 나올 것 같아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일반적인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이 안 정해졌기 때문에 뭐 할인으로 대신에 메꿔서 구매를 하니까, 그래서 할인을 받고 구매하시는데, 이제 이 폴스타4 같은 경우에 25년식 모델로 싱글 모터로 바로 또 보조금 받고 구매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더 좋습니다. 시승해보니까 스티어링 휠이 그립감도 좋고 승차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 뭐 전자식 서스펜션 아니지만 전자식 서스펜션만큼 편안한 승차감도 제공이 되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고, 원래 백미러는 없지만 이렇게 카메라로 되어 있고요. 송풍구라든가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도 적용이 되어 있고, 특히 센터 콘솔의 이 컵홀더 이 커버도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센터 콘솔 하단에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armrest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 두 개 들어있고요. ambient light도 적용이 되어 있고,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 있고, frameless 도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2열 공간도 여유롭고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도 보시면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이미지가 돋보이는 것 같아요. 폴스타가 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은 모델이라서 시승 신청하기도 좀 어려운데, 어떻게 좀 시승 신청하시면 또 타보실 수도 있으니까 시승 신청하셔가지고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에 또 감가가 좀 많이 되기 때문에 리스로 타시는 게 가장 좋고요. 또 남이 와도 사고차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타시다가 반납하신 쪽으로 아무래도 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전기차 자체가 원래 좀 감가가 좀 많거든요. 브랜드 상관없이.